네, 안녕하세요. 고기한 배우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브이로그를 찍을 건데요. 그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던 필름메이커스를 통해서 그 제작지원작 단편 독립영화를 찍게 되었거든요. 오디션을 보고 합격을 해서 오늘 이제 촬영 날이어가지고 그 현장을 한번 담아볼까 합니다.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가지고 단편 독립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 현장이 어떤 건지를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그 과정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재미있을 것 같아요. 총 한 삼 박 사 일 정도 찍을 것 같고, 어, 아마 영상에는 많은 것을 못 담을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이제 그거를 감독님이 찍어서 각종 영화제에 내고 그럴 수도 있다 해서 부분 부분적이라도 한번 찍어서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고 어떻게 현장이 돌아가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사실 별거 없습니다. 근데 그 현장을 한번 보여드리면 그래도 이쪽을 희망하시는 분들이 많이 흥미롭게 볼 것 같아서 그 과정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가시죠. 숙소가 너무 이쁩니다. 와, 지금 이제 숙소 도착했고요. 이제 감독님한테 연락 드려가지고 아마 만나서 밥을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러니까 실제 촬영은 아마 내일인데 전날 감독님이 다 같이 모여서 밥도 먹고 한번 가볍게 리딩 같은 거 해보면 어떨까 얘기해 주셔가지고 아마 밥 먹고 리딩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청주라는 곳을 처음 왔는데 무엇보다 숙소가 너무 좋아가지고 살짝 기분 좋습니다. 어쨌든 이제 밥 먹고 내일 촬영건에 대해서 한번 이런저런 이야기하고 진행이 될 것 같아서 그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밥 먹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밥 먹고 왔고요. 이제 감독님하고 촬영 감독님은 이제 장 이제 내일 입을 미술 소품 같은 거 사러 가신다고 해서 가셨습니다. 요거 이게 제가 이제 촬영할 내일 의상을 오늘 감독님 주셨는데 이게, 이게 왜 나오지? <clears throat> 어쨌든 내일 제가 입을 캐릭터 의상입니다. 제가 이번에 맡은 역할이 세상 착하고 작가 지망생 역할을 맡아서 이거 같은 경우도 감독님이 당근마켓에서 사고 오셨다 해가지고, 근데 이게 굉장히 사용감이 많거든요. 굉장히 사용감이 너무 많은데 이걸 오천 원에 파시더라고요. 약간 이걸 팔아도 되나 싶을 정도인데 어쨌든 좀 당근마켓은 좀 특이한 곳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이게 제가 내일 촬영하게 될 그 단편 시나리오입니다. 보시다시피 보일라나? 보이, 보이나 이거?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오디션, 아니 오디션이 아니라 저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좀, 물론 분석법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약간 제 대사나 제가 등장하는 씬들 같은 게 있으면 좀 제가 알기, 알아보기 쉽게 좀 이렇게 정리하는 편인데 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정리하거든요. 첫 등장 캐릭터가 확 보여지게 해맑게 약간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해서 다음날 촬영 같은 거 할 때 좀 알기 쉽게 이렇게 정리하는 편인데 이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대사가 있으면 그 옆에 이 말을 왜 해야 된, 저 같은 경우는 연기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이 캐릭터가 이 대사를 왜 하는지가 정말 중요해서 저가 하는 뭐 예를 들면 이 씬에 무슨 대사가 있다 그런 게 있으면 그 옆에 이렇게 저는 이 말을 왜 할까를 좀 적어두는 편이거든요. 물론 그게 정답은 아니지만 어쨌든 그런 식으로 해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한번 이렇게 쭉 보고 내일 아침 제가 저희 단편 영화 특성상 그 해가 떴을 때 찍어야 되는 씬들이 많다 보니까 내일 아마 아침 일찍 조연출님이 와서 저를 태워, 태워갖고 가신다 하셔가지고 대본 한 번 더 보려고 할 예정입니다. 아니, 대본을 한 번 더 볼 예정입니다. 대사 암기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그 약간 단 거를 좀 먹으면서 <laughs> 대사를 보면 좀 잘 외워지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과자입니다. 눈에 띄네. 요거랑 그다음에 빈스. 네, 이거 먹는데 사실 핑계입니다. 그냥 먹고 싶어서 대본 보면서 입이 심심할 것 같아서 샀는데 이게 돼지들 특성이 밥을 먹고 꼭 후식을 먹습니다. 그래서 그냥 말 같지도 않은 뭐, 근데 이게 사실 진짜 초콜릿 먹, 초콜릿이나 단 거 먹으면 머리가 잘 돌아가서 잘 외워지는 것도 없지 않아 있다고 하거든요. 근데 뭐 그런 의미로 생각을 하고 <laughs> 먹고 대사 한 번 더 보고 내일 촬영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이 첫 촬영이거든요. 잘 하고 오겠습니다. 그러면 네, 저 눈에 띄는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아니, 대본 보러 가보겠습니다. 드디어 <clears throat> 어 드디어 촬영 날이었고 자고 일어나서 이제 씻고 드디어 오늘 첫 촬영 날입니다. 아, 지금 자고 일어난 지 별로 안 돼가지고 일단 씻고 오늘 촬영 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씻고 나왔고요. 지금 보시는 의상이 제가 오늘 캐릭터의 의상입니다. 오늘 한번 잘 촬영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 안녕.
아, 하나도 안 더운데요? 어제 다 틀어놨어요.
아, 다 들어오긴 해. 어느 방향이든. 근데 이쪽으로 강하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컷!
대박. 잘 구해준다.
기다림에 미친 스텝이라고 해주세요. <laughs>
아, 네. 드디어 두 번째 촬영 날입니다. 아, 제가 <laughs> 잠을 잘 못 자가지고 얼굴이 엄청 부었습니다. 눈 빨간 거 보세요. 음, 어쨌든 오늘은 정말 중요한 씬을 찍는 날이어서 한번 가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근데 나는 이거 둘이서
아이오씨
근데 세, 세 분이 더 오는 거 아니에요? 희연님 잠깐만.
의연님이랑 종우님, 지우님.
우연히 종훈이
아유, 자꾸 사달라고.
감사합니다.
야, 멋.
되는구나.
응, 못 빼.
오늘 이 회차 촬영이 다 끝났고요. 어, 오늘이 아무래도 저희 전체 그 단편 독립 영화의 가장 중요한 씬들을 오늘 몰아서 찍었는데요. 굉장히 재밌게 잘 끝냈습니다. 오늘 아무래도 감정 연기도 있었고 서로 상대 배우님하고 서로 감정 연기와 더불어서 장타의 대사를 서로 주고받고 했던 씬들이 많은 날이어서 가지고 좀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생각보다 너무 되게 잘 나왔고 오늘 다 끝나고 그 감독님 집에서 다 같이 치킨 파티를 했거든요. 역시 치킨이 너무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제 찍었던 거에 대해서 가편집본을 살짝 보여주셨는데 너무 잘 나오고 또 너무 재밌어가지고 좋았습니다. 아무래도 단편 독립 영화 여태까지 뭐 여러 편을 찍으면서 느낀 점이 있지만 좋았던 기억도 있고 뭐 안 좋았던 기억도 있고 뭐 어딜 가나 다 저에게 뼈와 살이 되고 좋은 경험을 얻었다 생각하는데 특히나 이번 작품은 유독 저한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이 작품을 붙고 나서 감독님이 촬영에 들어가기 전 한번 만나보는 거 어떠냐 해서 만났었거든요. 물론 상대 여배우님은 먼저 미리 만났었고 저도 이제 한번 만나보자 해서 만났었는데 음, 그날 저희가 처음 만났는데 한 네 시간을 이야기했어요. 네 시간. 네 시간을 이야기했는데 서로 각자 저는 이제 작품 얘기도 대충 할 줄 알았는데 처음에만 좀 작품 얘기 조금 어느 정도 하고 거의 대부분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하셨거든요. 뭐 어떻게 살아왔냐, 뭐 연기 어떻게 시작하게 되었냐 하면서 서로 뭐 했던 연애 이야기, 어떻게 연애를 하게 되었고 뭐 이런 것도 얘기를 해주셔서 되게 너무 그때 그 대화가 너무 저한테 따뜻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확실히 현장 분위기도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은 이제 시간이 좀 늦어서 자보고 내일이 드디어 마지막 촬영입니다. 마지막 촬영까지 끝까지 화이팅해서 잘하고 끝내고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 브이로그를 누가 볼지는 모르겠지만 누군가에게는 이 영상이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간접적으로나마 대리만족을 하고 이쪽 세계를 오고 싶으신 분들 또는 이쪽에 관심 많으신 분들이 있다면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연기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연기자가 되고 싶고 배우가 되고 싶었는데 뭐 어떻게 할 수, 하는 방법도 모르고 모르니까 이런 컨텐츠 자체도 없었고 그때 시대에는. 그래서 이런 거 보면 이런 게 있었으면 어땠을까 하고 대신 연기 관련된 책으로 좀 위로를 삼았는데 어쨌든 누군가에게 이렇게 편하게 볼 수 있는 이 순간을 여러분도 함께 재밌게 즐기, 즐겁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이 영상이 추후에 잘 되고 나서 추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만 시간이 너무 늦어가지고 자고 다음날 마지막 촬영까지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안녕.
네, 먼저 영화 보는 중간에 자꾸 어디선가 웃음소리가 들려서 만드는 저기 그때가 떠올라서 너무 저는 눈물이 날 뻔했는데 <laughs> 네, 일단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거는 근데 저의 취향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샷이 많으면 정신이 없어서 영화를 좀 볼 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네, 그런 영화를 만든 것 같고 또 저희 스텝이 이제 아까 엔딩 크레딧을 자세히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거의 한 세 명이 다 했어요. 그래서 <laughs> 예, 그래서 좀 계속 최소화 최소화 하려는 시도를 계속 예, 하는 중입니다. 네. 그래서 예.
그런데 예, 어, 네네네.
어, 아닙니다. 예.
아, 네. <laughs> 그래서 저도 약간 어, 그런 감독님의 취향에 더 뭔가 이렇게 녹아내렸던 것 같고 오히려 그래서 더 배우분들의 연기가 돋보였던 느낌이 있었어요.
어, 맞아요. 배우 롱테이크를 하면은 조금 이제 빈 곳들이 많이 좀 이렇게 흐름이 좀 끊기거나 이 텐션이 낮아지는 부분들이 있는데 저희 배우분들이 꽉꽉 채워주셔가지고 저는 예, 너무 <laughs> 덕분입니다.
아, 네. 네. 아, 네. 어, 또 여기서 질문도 어? 네, 어, 여기 갔다가 선생님 그쪽으로 가겠습니다.